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시편 12편입니다. 동물과 인간은 언어의 능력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를 보입니다. 물론 동물도 사람과 같이 서로 간에 소통은 하지만 사람처럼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말을 하진 않습니다. 반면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조목조목 분명하게 정리해서 말을 합니다. 의사소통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이용하여서 교육도 하고 교육을 통하여서 다음 세대에게 문화와 문명을 전수합니다. 그래서 말 자체가 글이 되고 글은 곧 문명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이 말의 능력을 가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덧입혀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들은 하나님처럼 말에 있어서 어떠한 피조물보다 탁월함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을 잘 사용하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사람을 세우기도 합니다. 반면 말을 잘못 사용하면 사람을 넘어지기도 하고 심지어 죽이기도 하죠. 그만큼 말에 대한 권세를 가진 것이 인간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본문 속 다윗은 자신이 경험한 말의 능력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특별히 지금까지 자신이 경험했던 인간의 잘못된 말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동 출신으로 시골 아버지 집에서 막내로 살면서 특별할 것이 없는 그저 평범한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중 골리앗을 물리치면서 나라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되었고 왕의 사위까지 되었습니다. 승승장구하며 이전과는 같지 않은 다른 삶을 살게 된 다윗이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다윗을 주목하고 좋아하게 되었죠. 그런데 정치의 속성상 한 사람이 지나치게 잘 나가면 주변에서 가만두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여러 말을 통하여서 다윗을 참소했을 것입니다. 있지도 않은 일을 만들어서 다윗을 중상모략하는 일도 발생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윗도 주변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억측들, 중상모략들이 사실이 아님을 설명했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설명하기를 포기하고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하나 일일이 설명하지 않고 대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사울 왕의 오해를 받아서 실각하게 되고 왕궁을 떠나 광야에서 하나님의 훈련을 받는 일을 경험하죠. 시간이 흐른 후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까지 인도하셨고 다윗은 왕이 되어서 다시금 궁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왕이 된 다윗에게 한 가지 약점이 있었습니다. 뭔지 아세요? 다윗은요, 왕궁의 법도를 제대로 배운 적이 없어요. 게다가 왕으로서 체계적인 훈련을 경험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 정치인들은 다윗의 언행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모든 백성이 다윗을 왕으로 삼고 싶어 했기 때문에 다시금 왕으로 세웠지만 이전과 같이 이런 말 저런 말이 난무했을 것이고 수많은 말들을 다윗은 견디면서 하루하루 보냈을 것입니다. 그 경험들을 노래하고 있어요. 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아멘. 사람이 하는 말 중에 나쁜 말 하나가 바로 아첨하는 입술입니다. 다윗은 아첨하는 입술들을 경험했는데 2절에서 아첨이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두 마음으로 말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음은 다윗을 무시하나 입으로는 좋은 말들을 쏟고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았다는 것이죠. 다윗은 이전에 군대 장관의 위치에 있을 때도 또한 왕으로 있을 때에도 아첨하는 말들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정치적 경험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 아첨의 말들이 진심인지 거짓인지 분간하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좋은 말 하는 사람들을 등용하고 그들이 왕과 나라를 위하여서 충성할 줄 믿었지만 아첨하는 입술들이 다윗이 위기를 겪고 광야로 내몰릴 때 본색을 드러냈던 것을 경험하게 되었죠. 시간이 지나자 다윗이 큰 어려움을 겪고 난 이후에 입술의 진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에둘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러 사람들을 경험하면서 상대방의 말이 진심인지 거짓인지 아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정말 어려움을 겪거나 위기에 있을 때 상대방의 말이 진심임을 알게 돼요. 여러분은 진실됨으로 말합니까? 아니면 아첨의 말을 하고 있습니까? 성도로서 말의 힘을 가지려면 많은 말들을 하는 것보다, 듣기 좋은 말들을 하는 것보다 적은 말을 할지라도 진심을 담아서 진실되게 하는 성도가 말의 힘을 가질 수 있을 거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있는 자리에서 진심을 담아 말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여러 고난의 시간을 경험한 이후 아첨하는 소리들, 아첨의 입술의 특징을 알게 되었어요. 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함이로다. 아멘. 아첨하는 입술의 특징은 뭐예요? 혀는 우리의 힘이야. 입술은 우리의 재산이야. 능력이야. 누가 우리를 이겨? 이러한 말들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여서 자신의 입술을 함부로 놀리는 것이고 교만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 이 아첨하는 입술이라는 것을 다윗은 느꼈던 것입니다. 다윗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만했겠어요. 왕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도 많았을 것이고 자신의 혀를 믿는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인생의 시간을 지나면서 꼬꾸라지는 것을 보게 돼요. 왜요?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이 그 혀를 가만두지 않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그 말에 책임을 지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교만의 혀, 아첨의 입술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삶과 모습을 반성했을 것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이 교만의 입술, 아첨의 입술과 반대되는 모습이 나와요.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다윗은 경험한 것이죠. 언제나 주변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쌓여 있어서 아첨의 입술과 교만의 말들을 들었던 다윗이지만 진짜 진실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아멘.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하면은요, 온갖 불순물이 다 빠져서 정결하고 순결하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됐다는 것이에요. 정결하고 순수하다라고. 그 말씀을 너무나 흠모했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들었던 그런 입에 발린 이야기, 거짓된 이야기, 교만한 이야기, 아첨의 이야기가 아니라 깨끗하고 순결한 그 이야기가 자신의 삶을 크게 울렸다, 힘이 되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정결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을 아첨과 교만의 입술을 가진 우리가 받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너무나 좋은 걸 알겠는데, 그 말씀이 좋은 걸 알겠는데 어떻게 그 순결하고 정결한 그 주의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이겠느냐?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주변의 아첨의 소리와 거짓이 난무한 상황에서 또 꼬인 심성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순결한 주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답은 간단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방법은 나도 순전하게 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순결하게 될 때, 우리의 영혼이 맑아질 때 하나님의 순결하고 순전한 말씀이 내 마음에 와 닿는 것입니다. 마음이 더러운 상태로 있으면은요, 영혼이 오염된 상태에서는 주의 말씀이 들릴 수가 없어요. 아니, 들린다 하더라도 한쪽 귀로 들어와서 한쪽 귀로 흘러갈 뿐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경험을 광야에서 한 거예요. 쫓김의 삶이었지만 하나님이 광야에서 자신의 모든 욕심을 내려놓게 허락하시고 또한 광야에서 하나님과 다윗과의 일대일 관계가 아름답게 형성되었고 광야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을 때 주의 말씀이 마음속 깊이 와닿았음을 다윗은 경험했던 것입니다. 너무나 행복했던 것이에요. 주변의 수많은 말들 가운데 신실한 주의 말씀이 내 삶에 임하는 그 역사함, 정화되고 정결하게 되고 말씀으로 새 힘을 얻는 그 귀한 역사함을 광야 안에서 경험한 다윗은 행복함을 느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고 있나요? 마음에 순결해지지 않고 근심의 껍질이 벗겨지지 않으면 주의 순전한 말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부디 우리 마음에 있는 염려와 걱정을 기도를 통하여서 정리 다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인간의 아첨의 말들이나 교만의 말들, 거짓의 말들 따르지 않고 순결하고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세상을 살아갈 만한 힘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인간의 말을 그냥 말이라 합니다. 말씀이라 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은 말씀이라 높입니다. 왜요? 힘이 있고 진실되고 순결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그 어떤 소리보다 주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주님이 허락하시는 하늘의 은혜와 힘을 경험하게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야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온전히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소리 들으시겠습니까? 주변에 들리는 많은 소리에 흔들리지 않으시고 주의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변 많은 소리에 둘러싸여 살아갑니다. 많은 소리에 움직이지 않고 주의 말씀에 반응하고 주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에게 허락하소서. 우리 또한 주 앞에 거룩함으로 서기 원하오니 거룩한 영혼에게 주의 말씀이 믿어지게 허락하시고, 믿어진 말씀을 통하여서 새 힘 얻게 허락하시고, 새 힘을 통하여서 주님을 높일 수 있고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